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지금부터 내일 들으실 수 있는 라디오 청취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많이 들어주셔야 돼요. 자, 여기 플레이스토어를 누르시고 여기 돋보기 있죠? 네, 돋보기에서 아이고, 저는 이걸 깔았다가 없앴거든요. 설명해 드리려고 경인방송 90.7을 찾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와우라디오가 제일 먼저 뜨죠. 그죠? 이걸 깔아주시면 돼요. 이러면 모든 라디오를 다 들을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다음에 어딜 나와도 <laughs> 들으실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설치. 자, 여기서 이제 열기 눌러주시면 돼요. 열기. 그러면 이렇게 와우라디오 하고 들어가고 왼쪽 위에 광고가 5초 만에 없어집니다. 네, 여기 이거를 눌러주셔야 X 표시 나오죠. 여기를 눌러주시면 광고를 빠져나갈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오른쪽 위에 돋보기 들어가시고 여기서 90.7을 찾으면 이렇게 세 개가 나와요. 그죠? 이것저것 다 나오죠. 여기서 경인방송, 네, 눌러주시고 저는 즐겨찾기도 하겠습니다. 그러면 뿅!
그죠?
이렇게, 네, 방송 나오죠?
예. 아, 뭐 진짜. 그다음
나가실 때는 보셨어요?
미모를 과시하시던 킴 캐트럴 누님.
여기.
예, 지금도 뭐 이제.
네. 여기를 누르셔야만 정지가 돼요. 안 그러면 계속 스트리밍에 돌아가거든요. 꼭 누르고 나오셔야 됩니다. 자, 그러고 이제 나오셨다 치고 여기 이 X 표시 있죠? 여기, 아이고, 거기를 꼭 눌러주셔야만 녹화가, 아니, 녹화란다. <laughs> 방송이 끝이 납니다. 아, 그래요. 네. 다음 주에는 제가 보이는 라디오가 있거든요. 목요일 1시에요. 그거는 다음 주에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릴 테니. 아니면 이걸로 끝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다음 주 목요일 23일 오후 1시에 원주 MBC라서 이거는 근데 유튜브로 보실 수 있어갖고 그냥 유튜브 들어가셔서 트로트 팡팡, 네, 트로트 팡팡 검색하시면 1시부터 네, 제가 보이는 라디오 실시간으로 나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우리 정아 화이팅, 우리 정아 잘한다, 정아 화이팅, 정아야 잘해라. <laughs> 네, 이런 거 많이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면 제가 힘내서 열심히 방송하고 오겠습니다. 내일 거 진짜 많이 들어주시면 참 좋겠어요. 또 곧 좋은 소식을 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주말도 행복하게 보내시고 감사합니다. 항상 사랑합니다.